빨간색 페라리 한 대 가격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대략 3억에서 5억 원 정도입니다. 정말 비싸죠? 그런데 이 존 디어 녹색 트랙터는 15억 원이 넘습니다. 830마력 엔진에 18리터 터보 디젤을 장착한 괴물 같은 기계죠. 더 놀라운 건 이 회사가 만든 AI 시스템인데요. 초당 230제곱미터의 밭을 스캔하면서 잡초만 골라 제초제를 뿌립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도로 위 차선을 인식한다면 이 기계는 수백만 개의 식물 중에서 작물과 잡초를 구분해내거든요. 2025년 한 해에만 500만 에이커가 넘는 농지에서 이 기술이 사용됐고 제초제 사용량을 50% 가까이 줄였습니다. 시가총액 1,000억 달러가 넘는 이 회사의 시작은 믿기 어렵게도 부러진 톱날 하나였습니다. 오늘은 대장장이 한 명이 어떻게 세계 농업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는지 디어 앤 컴퍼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804년 버몬트주 러틀랜드에서 태어난 존 디어는 4살에 아버지를 잃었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손재주가 남달랐던 그는 마을에서 손꼽히는 대장장이로 성장했는데 만드는 물건마다 품질이 뛰어나서 주변 사람들은 그를 타고난 장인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평온했던 삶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1836년 뉴잉글랜드 경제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일자리가 사라졌고 버몬트 사람들은 새로운 기회를 찾아 서쪽으로 대거 이동하기 시작했거든요. 디어도 그 흐름에 합류해서 일리노이주 그랜드 디투어라는 작은 마을에 정착했고 거기서 새 대장간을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대장장이 일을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농부들의 심각한 고민을 알게 됐죠. 당시 중서부 농부들이 쓰던 주철쟁기는 이 지역 특유의 끈적끈적한 흙에 전혀 맞지 않았거든요. 몇 걸음만 가면 쟁기 바닥에 흙이 잔뜩 달라붙어서 매번 멈춰서 손으로 긁어내야 했고 하루 종일 일해도 밭 절반도 못 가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디어는 이 문제를 보면서 한 가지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쟁기 표면을 아주 매끄럽게 연마하면 흙이 저절로 흘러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죠. 그는 부러진 톱날에서 강철을 뽑아내 실험용 쟁기를 만들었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흙이 붙지 않고 스르르 떨어져 나갔거든요. 이 소식은 마을 전체에 삽시간에 퍼졌고 농부들이 앞다퉈 그 쟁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해에 2개를 더 만들었고 1839년에는 10개를 추가로 생산했는데 주문은 계속 밀려 들어왔죠. 1840년대에 접어들면서 디어의 사업은 안정 궤도에 올랐고 쟁기 외에도 쇠스랑이나 삽 같은 농기구까지 만들면서 제품 라인을 넓혀갔습니다. 하지만 작은 대장간으로는 늘어나는 수요를 감당할 수가 없었죠. 1843년에 같은 마을의 대장장이 레너드 안드루스와 동업을 결정한 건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둘은 함께 공장을 세웠고 생산량을 크게 늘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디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1848년에 더 큰 도약을 위해 70마일 남서쪽에 있는 몰린으로 공장을 옮겼는데 이곳은 미시시피강 동쪽 강변에 있어서 원자재를 배로 쉽게 들여올 수 있었고 수력도 활용할 수 있었죠.
이 결정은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몰린으로 이전한 뒤 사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해서 연간 1000대의 쟁기를 생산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동업자와의 소유권 분쟁이 생기면서 디어는 안드루스와 결별하고 단독으로 회사를 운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혼자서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 부담이 있었지만 덕분에 자신만의 전략과 철학으로 회사를 이끌 수 있었죠. 1855년에는 연간 판매량이 1만 대를 돌파했고 농부들은 이 쟁기에 대평원을 정복한 쟁기라는 별명을 붙여줬습니다. 하지만 승승장구하던 회사에 거대한 위기가 닥쳤습니다. 1858년 미국 전역을 강타한 금융공황이 터진 거죠. 농업에 투자하는 사람이 급격히 줄었고 파산 직전까지 몰렸습니다. 디어는 살아남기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렸는데 사위인 크리스토퍼 웨버와 아들 찰스에게 사업 지분을 넘기면서 회사를 재편한 겁니다. 다만 자신은 회장 자리를 유지하면서 핵심 의사결정에는 계속 참여했죠. 1863년에는 최초의 승용쟁기인 호크아이 라이딩 컬티베이터를 개발했고 1864년에 회사는 공식적으로 디어 앤 컴퍼니라는 이름으로 법인화됐습니다. 아들 찰스는 새로운 판매 전략을 도입했습니다. 전국의 마케팅 센터를 설립하고 독립 소매상 네트워크를 구축한 건데 이게 엄청난 효과를 냈죠. 1868년 일리노이 주 박람회에서 최고의 쟁기 전시상을 수상하면서 디어 앤 컴퍼니는 다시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안정은 또 오래가지 않았어요. 1873년에 다시 금융위기가 터졌고 농부들의 소득이 급감하면서 농기구 수요도 바닥을 쳤거든요. 이번에도 회사는 철저한 비용 절감과 운영 효율화로 버텼고 기존 고객들과의 관계를 끈질기게 유지하면서 위기를 넘겼습니다. 1876년에 회사는 뛰어오르는 사슴 로고를 처음 등록했는데 이 로고는 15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거의 그대로 사용되고 있죠. 조 디어 본인은 1886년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세운 기반 위에서 회사는 계속 성장했습니다. 뒤를 이은 찰스는 제품 라인을 적극적으로 확장했고 1890년에는 심지어 자전거까지 만들었거든요. 20세기에 접어들면서 디어 앤 컴퍼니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1907년에 찰스가 사망한 뒤 사위인 윌리엄 버터워스가 1912년에 회장으로 취임했는데 이 시기에 가장 큰 경쟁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인터내셔널 하베스터라는 회사였죠. 1906년부터 이 회사는 자사 딜러들에게 자기네 제품만 팔라고 압박하기 시작했고 농기구뿐 아니라 마차나 가스 엔진, 거름 살포기까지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디어 앤 컴퍼니는 인수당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을 느꼈고 선제적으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버터워스는 1907년에 포트스미스 왜건 컴퍼니를 인수했고 캐나다의 존 디어 플라우 컴퍼니를 설립했습니다. 심지어 인터내셔널 하베스터의 핵심 설계자를 스카우트해 오면서 경쟁사를 긴장시켰죠. 1912년 말에는 15개 제조시설과 24개 판매 지점, 그리고 몰린 본사의 수출부까지 갖춘 거대 기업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버터워스가 진짜 원했던 건 트랙터 시장이었어요. 자체 개발한 대인 전륜구동 트랙터가 있었지만 만족스럽지 않았고 결국 1918년에 250만 달러를 들여 워털루 가솔린 엔진 컴퍼니를 인수했습니다. 이 인수로 디어 앤 컴퍼니는 당시 인기 있던 워털루 보이 트랙터를 생산할 수 있게 됐고 아이오와주 워털루의 생산 시설까지 확보했죠. 1923년에는 드디어 존 디어라는 이름을 단 첫 트랙터인 모델 D가 출시됐습니다. 15마력의 이 2기통 등유 엔진 트랙터는 워털루 보이를 완전히 대체했고 회사의 새로운 상징이 됐거든요. 흥미로운 건 100년이 지난 지금도 이 워털루 공장에서 7R, 8R, 9R 시리즈 같은 대형 트랙터들이 계속 생산되고 있다는 겁니다. 1927년에 회사는 첫 콤바인 하베스터인 넘버 2를 선보였고 이듬해에는 더 작은 넘버 1 모델이 나왔는데 농부들은 이쪽을 더 선호했습니다. 1929년에는 더 가볍고 효율적인 신형으로 교체됐고 농부들의 시간과 노동력을 크게 절약해줬죠. 1934년에는 모델 A와 모델 B 트랙터가 개발됐는데 A는 대형 농장용으로 강력한 힘과 다용도성을 갖췄고 B는 소규모 농장에 맞게 조작이 쉽고 민첩하게 설계됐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터지자 회사의 방향도 바뀌었습니다. 존 디어의 증손자인 찰스 디어 위만이 미 육군 대령으로 입대하면서 버튼 피크가 임시 회장을 맡았는데 그는 전쟁 생산위원회 농기계 장비부를 이끌면서 동시에 회사도 관리했죠. 이 시기에 디어 앤 컴퍼니는 군용 트랙터와 항공기 부품, 탄약, 이동식 세탁시설까지 만들면서 전쟁 물자 생산에 기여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1947년에 회사는 첫 자주식 콤바인인 모델 55를 출시했고 곧이어 시장 수요에 맞춘 소형 모델들도 뒤따랐습니다. 같은 해에 나온 모델 M 트랙터에는 유압 리프트 시스템이 탑재됐는데 이건 부착 장비를 훨씬 쉽게 조작할 수 있게 해줘서 소규모 농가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1950년대 중반에는 탈착식 옥수수 헤드가 등장했는데 예전에는 따로따로 해야 했던 옥수수 수확과 탈곡, 정선 작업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해외 진출도 본격화됐습니다. 1956년에 독일의 하인리히 란츠 에이지라는 트랙터 제조사를 인수했고 같은 해에 멕시코에 첫 해외 공장을 열었죠. 20세기 후반 내내 디어 앤 컴퍼니는 전 세계의 공장과 사무실, 디자인 센터 네트워크를 구축했는데 각 지역의 수요에 맞는 제품을 따로 개발할 수 있을 정도로 분권화된 구조를 갖췄습니다. 건설 장비 분야에도 진출해서 별도의 산업 장비 부문을 만들었고 새로운 dealership 네트워크까지 구축했죠.
1958년에는 존 디어 크레딧 컴퍼니가 설립돼서 장비 구매 금융을 담당하게 됐는데, 사실 이런 신용 시스템의 시작은 1931년 대공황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회사는 농부들의 신용증서를 받고 대금 지불 기한을 연장해줬는데, 이게 어려운 시기를 버티는 농부들에게 큰 힘이 됐고 여러 세대에 걸친 충성도를 만들어냈죠. 오늘날 이 금융 서비스는 53개국 농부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1960년 8월 30일 디어 앤 컴퍼니는 Deere Day in Dallas라는 대규모 행사를 열어서 새 4기통과 6기통 트랙터를 공개했습니다. 5년간 개발한 신제품을 보려고 전 세계 딜러들이 달라스로 몰려왔고 달라스 메모리얼 오디토리엄과 코튼볼에서 프레젠테이션과 시연이 펼쳐졌죠. 니먼 마커스 백화점에는 다이아몬드로 장식된 명판을 단 특별 트랙터가 전시되기까지 했습니다. 이때 공개된 10 시리즈 트랙터는 이전 모델보다 마력과 유압 시스템, 운전자 편의성이 크게 향상됐는데, 특히 4010 모델은 1960년부터 1963년까지 5만 8천 대 이상 팔리면서 대히트를 쳤습니다. 이 성공으로 디어 앤 컴퍼니의 시장 점유율은 1959년 23%에서 1964년 34%로 뛰어올랐고 미국 농기계 시장 1위 자리를 차지하게 됐죠. 이후 잔디 및 정원용 트랙터 라인도 추가했고 모어나 제설기 같은 부착 장비까지 함께 내놓았습니다. 본사도 일리노이주 몰린에 새로 지어서 더 체계적인 글로벌 경영 구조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장 과정이 순탄하기만 했던 건 아닙니다. 1986년 창립 150주년에는 오히려 9,900만 달러의 손실을 기록했거든요. 1991년에 회사는 중요한 구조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기존 농업 장비 부문과 별도로 세계 소비자 장비 부문을 새로 만들어서 농업 외 다른 중장비 분야에서의 리더십을 강조한 거죠. 1994년에 출시된 7000 시리즈 트랙터는 강력한 엔진과 첨단 유압 시스템, 그리고 문맹인 농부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직관적인 조작 장치를 갖춰서 현대 농업의 요구를 제대로 충족시켰습니다. 3년 뒤인 1997년에 나온 8000 시리즈는 전자식 연료 분사와 첨단 변속 시스템까지 탑재해서 엔진 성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죠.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경영진 사이에서는 기존 모델들이 급변하는 기술 환경에 맞는지, 회사가 충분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비용 경쟁력도 문제로 지적됐고, 이런 인식이 이후 수십 년간 제품 라인과 규모를 대폭 확장하는 계기가 됐죠. 2000년에 산림장비 회사를 인수했고 1998년 인도, 2004년 브라질, 2005년 러시아, 2007년 중국의 생산시설을 확보하면서 글로벌 네트워크를 빠르게 넓혀갔습니다. 2008년에 디어 앤 컴퍼니는 농업 장비, 상업 및 소비자 장비, 건설기계, 금융 서비스의 4개 주요 부문으로 재편됐는데, 그의 순매출 258억 달러 중 농업 부문이 64%를 차지했고 소비자 및 건설 부문이 각각 17%와 19%를 담당했습니다.
2017년 9월에는 캘리포니아 써니베일의 블루 리버 테크놀로지를 인수했는데 이 회사가 바로 서두에서 말씀드린 AI 시스템을 개발한 곳이죠. 머신러닝으로 잡초만 골라 제초제를 뿌리는 기술로 전체 제초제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된 겁니다. 2023년에 창립 186주년을 맞은 디어 앤 컴퍼니는 혁신과 지속 가능성으로 농업시장을 계속 이끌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현재 연간 매출은 62억 5천만 달러에 달하고 시장 점유율 35%로 경쟁사 캐터필러의 불과 3% 차이로 뒤따르고 있죠. 2024년에는 포춘 글로벌 500에서 64위를 기록했습니다. 농업용 제품에는 녹색 바탕에 노란 테두리를, 건설 장비에는 검정 바탕에 노란 사슴과 노란 테두리를 사용하는데 155년 넘게 이어온 뛰어오르는 사슴 로고는 세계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기업 상징 중 하나가 됐습니다. 2030년까지 폐기물 배출량을 15% 줄이겠다는 목표도 세웠는데 이건 존 디어가 처음 시작했던 정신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주변 농부들이 뭘 필요로 하는지 관찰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를 만들었던 거죠. 끈적한 흙에 고생하던 농부들을 위해 톱날 하나로 쟁기를 만들었던 대장장이의 정신이 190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이 회사를 움직이고 있습니다.